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데이빗인데요. 오늘 점심 같이 드실 분 찾고 있어요.
아, 데이빗 씨. 저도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새로운 동료랑 친해질 좋은 기회네요.
좋아요. 혹시 특정 메뉴가 생각나세요? 저 오늘은 휴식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데이빗인데요. 오늘 점심 같이 드실 분 찾고 있어요.
아, 데이빗 씨. 저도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새로운 동료랑 친해질 좋은 기회네요.
좋아요. 혹시 특정 메뉴가 생각나세요? 저 오늘은 휴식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음, 매운 닭갈비 어때요? 모두가 한 번쯤은 도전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좋아요. 근데 맵기 조절 가능할까요? 제 혀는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전혀 문제 없어요. 매운 음식 반만 시키고 나머진 순한 걸로 하죠. 유연하게 가야죠.
팀원들이랑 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맛있는 음식과 아기자기한 농담이죠.
맞아요. 제가 오늘 새로운 유행어를 알려드릴게요. 배불러 쓰러질 준비하세요.
와, 궁금해요. 새로운 유행어 배우면 내일 회의도 더 활기차겠죠?
물론이죠. 그리고 이따가 식사 끝난 후 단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좋아요. 나중에 그 사진으로 추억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다들 시간 맞으시죠? 점심에 다 같이 화기애애하게 먹어요.
물론이죠. 직장에서 좋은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정말 실감해요.
오늘 기본은 웃음과 배려예요. 유쾌한 점심 약속했으니 이번엔 김치 안 흘리게 조심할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데이빗인데요. 오늘 점심 같이 드실 분 찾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데이빗인데요. 오늘 점심 같이 드실 분 찾고 있어요. 大家好，我叫 David。今天中午有人想一起吃饭吗？ 소개하다, 介绍。
아, 데이빗 씨. 저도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새로운 동료랑 친해질 좋은 기회네요. 아, 데이빗 씨. 저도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새로운 동료랑 친해질 좋은 기회네요. 啊，David，我也正好想约人吃饭，这是个和新同事认识的好机会。
동료, 同事。 좋아요. 혹시 특정 메뉴가 생각나세요? 저 오늘은 휴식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좋아요. 혹시 특정 메뉴가 생각나세요? 저 오늘은 휴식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好啊，你们有想吃什么吗？我今天真的很需要好好放松一下。 휴식, 休息。
음, 매운 닭갈비 어때요? 모두가 한 번쯤은 도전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매운 닭갈비 어때요? 모두가 한 번쯤은 도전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嗯，要不要试试辣味鸡排？听说每个人都应该挑战一次。
도전하다, 挑战. 완전 좋아요. 근데 맵기 조절 가능할까요? 제 혀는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완전 좋아요. 근데 맵기 조절 가능할까요? 제 혀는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很不错哎。但辣度可以选吗？我吃辣的程度就像小孩一样。 조절하다, 조세.
전혀 문제 없어요. 매운 음식 반만 시키고 나머진 순한 걸로 하죠. 유연하게 가야죠. 전혀 문제 없어요. 매운 음식 반만 시키고 나머진 순한 걸로 하죠. 유연하게 가야죠.
这完全没问题了。
我们一半辣一半不辣，灵活一点最好。
유연하다.
灵活。
팀원들이랑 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맛있는 음식과 아기자기한 농담이죠. 팀원들이랑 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맛있는 음식과 아기자기한 농담이죠. 啊，同事变熟最快的就是一起吃美食，开点小玩笑。 농담, 玩笑.
맞아요. 제가 오늘 새로운 유행어를 알려드릴게요. 배불러 쓰러질 준비하세요. 맞아요. 제가 오늘 새로운 유행어를 알려드릴게요. 배불러 쓰러질 준비하세요. 没错，我今天要教大家一句新的流行语，准备好吃到倒下哦。
유행어.
流行我。
와, 궁금해요. 새로운 유행어 배우면 내일 회의도 더 활기차겠죠? 와, 궁금해요. 새로운 유행어 배우면 내일 회의도 더 활기차겠죠? 哇，好期待！学点新潮流语，明天开会一定更有活力。 활기차다, 有活力。
물론이죠. 그리고 이따가 식사 끝난 후 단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물론이죠. 그리고 이따가 식사 끝난 후 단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当然，吃完要不要来张团体照做纪念？ 단체 사진.
团体照。 좋아요. 나중에 그 사진으로 추억 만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나중에 그 사진으로 추억 만들 수 있으니까요. 好啊，以后照片还可以当做回忆。 추억, 回忆。
그럼 다들 시간 맞으시죠? 점심에 다 같이 화기애애하게 먹어요. 그럼 다들 시간 맞으시죠? 점심에 다 같이 화기애애하게 먹어요. 那大家中午时间都可以吗？一起快乐用餐吧。
화기애애하다,
气氛融洽。
물론이죠. 직장에서 좋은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정말 실감해요. 물론이죠. 직장에서 좋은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정말 실감해요. 当然，最近我真的意识到公司好氛围有多重要。 분위기, 气氛。
오늘 기본은 웃음과 배려예요. 유쾌한 점심 약속했으니 이번엔 김치 안 흘리게 조심할게요. 오늘 기본은 웃음과 배려예요. 유쾌한 점심 약속했으니 이번엔 김치 안 흘리게 조심할게요.
今天的重点就是欢笑和互相关心。这次我保证不会把泡菜洒在桌子上。 배려하다, 关心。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데이빗인데요. 오늘 점심 같이 드실 분 찾고 있어요.
아, 데이비드 씨. 저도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새로운 동료랑 친해질 좋은 기회네요.
좋아요. 혹시 특정 메뉴가 생각나세요? 저 오늘은 휴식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음, 매운 닭갈비 어때요? 모두가 한 번쯤은 도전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좋아요. 근데 맵기 조절 가능할까요? 제 혀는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전혀 문제 없어요. 매운 음식 반만 시키고 나머진 순한 걸로 하죠. 유연하게 가야죠.
팀원들이랑 친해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맛있는 음식과 아기자기한 농담이죠.
맞아요. 제가 오늘 새로운 유행어를 알려드릴게요. 배불러 쓰러질 준비하세요.
와, 궁금해요. 새로운 유행어 배우면 내일 회의도 더 활기차겠죠?
물론이죠. 그리고 이따가 식사 끝난 후 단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좋아요. 나중에 그 사진으로 추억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다들 시간 맞으시죠? 점심에 다 같이 화기애애하게 먹어요.
물론이죠. 직장에서 좋은 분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정말 실감해요.
오늘 기본은 웃음과 배려예요. 유쾌한 점심 약속했으니 이번엔 김치 안 흘리게 조심할게요.
소개하다, 介绍,
동료, 同事,
휴식, 休息,
도전하다, 挑战,
조절하다, 调整,
유연하다, 灵活,
농담, 玩笑,
유행어, 流行语,
활기차다, 有活力,
단체 사진, 团体照,
추억, 回忆,
화기애애하다, 气氛融洽,
분위기, 气氛。
배려하다, 关心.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